이십사 년 한국에서 인기 있는 유튜버 TOP 텐. 십 위 진우와 해티. 구독자 수 팔백구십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칠십억 원. 콘텐츠 유형 가족 브이로그. 부부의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 형식의 콘텐츠로 진우와 해티는 가족 애정을 기반으로 한 따뜻한 느낌의 영상을 제공합니다. 가족의 소중한 순간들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구 위 제이플라 뮤직. 구독자 수 천칠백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칠십억 원 이상. 콘텐츠 유형 커버 송 및 원곡 편곡, 음악 관련 브이로그. 음악을 주제로 하는 유튜브 채널로 유명곡의 커버 송을 전문으로 합니다. 그녀는 뛰어난 음색과 뛰어난 보컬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원곡의 감성을 훌륭하게 재해석하여 탄생한 커버 영상들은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위 남쿡. 구독자 수 삼백칠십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칠십구억 사천만 원. 콘텐츠 유형 요리 및 에이에스엠알. 남쿡은 특정 노래의 박자에 맞춰 요리를 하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요리 콘텐츠를 에이에스엠알과 결합하여 특색 있는 방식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칠 위 병아리 언니. 구독자 수 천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팔십삼억 팔천만 원. 콘텐츠 유형 먹방과 시트콤. 병아리 언니는 먹방 콘텐츠와 함께 집에서의 일상을 담은 시트콤 스타일의 영상을 제작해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족 같은 따뜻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육 위 푸디마마. 구독자 수 구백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백십육억 원. 콘텐츠 유형 길거리 간식. 길거리 간식에 대한 리뷰와 레시피를 제공하며 사람들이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요리 콘텐츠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의 친근한 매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그의 영상을 찾고 있습니다. 오 위 팀일루션 노성률. 구독자 수 팔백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백삼십일억 사천만 원. 콘텐츠 유형 스포츠. 스포츠 유튜버 노성률은 다양한 스포츠 관련 콘텐츠와 함께 일상적인 브이로그를 제공하며 팬들과 소통합니다. 그의 경험담과 스포츠 관련 정보는 스포츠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 위 구레. 구독자 수 이천오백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백사십억 원. 콘텐츠 유형 커플 에피소드 및 먹방. 한국인 남편과 베트남인 아내가 운영하는 채널로 그들의 문화적 차이를 살린 콘텐츠와 재치 있는 먹방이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한 그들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삼 위 조이밤. 구독자 수 팔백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백억 원. 콘텐츠 유형 실리콘 테이프 공작. 초등학생 사이에서 특히 인기가 높은 조이밤은 실리콘 테이프를 활용하여 다양한 캐릭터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의 창의력이 돋보이는 콘텐츠는 어린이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위 계양스. 구독자 수 이천만 명 이상. 추정 연소득 백사십억 원. 콘텐츠 유형 게임 애니메이션. 주로 게임, 애니메이션 등을 이 차 창작하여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영상을 통해 관객에게 큰 재미를 선사합니다.
다양한 크리에이터와의 협업을 통해 신선한 콘텐츠를 제공하며 그 결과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 위 크레이지 그래빠. 구독자 수 천팔백만 명. 추정 연소득 이백십육억 오천만 원. 콘텐츠 유형 부부 상황극 및 쇼츠. 크레이지 그래빠는 부부 상황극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쇼츠 영상을 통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유머와 현실적인 부부의 일상을 소재로 한 콘텐츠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요소가 있어 막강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